โอกาสการบินไทยค่ะ Ladies and gentlemen, your moment on board with Thai is meaningful.
대박 사건. 한국이야. 아, 귀여워. 어떡해. 나 지금 다 된 것 같은데? 지금 완전 여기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 나가는 길이잖아 이거. 아저씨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
잘 지냈죠? 맨날 귀국하는 날마다 매번 여기로 오게 되더라. 여기가 보리밥집인데 너무 잘 나와. 3년 만이다, 3년 만. 얘기거리가 많으니까 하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나는 옛날부터 생각은 계속 있었는데 되게 무서웠거든.
그렇지.
와, 이거랑 보리밥. 맛있게 드세요. 아, 이것도 넣어 먹어.
이거, 찬 음식이야.
돈나물인가? 참나물인가?
아니, 돈나물인데 찬 음식이야. 이거 더 넣어.
오케이. 아, 귀여워.
응? 대박이야?
이렇게. 이거 대박인데? 아니, 겉에 외관 어차피 상관없긴 한데 안에가 너무 깨끗한데? 진짜? 자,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지? 아빠랑 보리밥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를 받으러 나갔다 오는 거야. 그러더니 아빠가 이러이러해서 아는 분이 있는데 카센터 사장님이시다. 차 하나 나온 거 있다는데 보러 갈래? 이러는 거야. 내가 귀국하기 2, 3주 전에 아빠한테 전화해가지고 굴러만 가도 되니까 한 3, 400에 중고차 하나만 알아봐 달라고 했었거든? 근데 그러고 나서 별 말이 없길래 아, 요즘 중고차 시장 많이 바쁘다더니 별거 없나 보다 하고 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갑자기 차를 보러 가게 된 거야. 귀국한 지 4시간 만에.
아,
와, 씨, 대박.
차 소리도 좋아.
타는데 이상 없고 이게 좀 내가 요거는 고쳐줄게. 뭐냐면은 우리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접혀야 되는데
네.
아,
이게
쟤는 접혀요? 아.
옛날 1.8짜리네요.
예, 1.8.
프리미엄, 난 보통 이게 1.6 그런데 기름값도 많이 들겠다.
예, 1.8 CDX.
아, 진짜?
1.8이면 <laughs>
<laughs> 많이 먹어요. 얼마.
여기서 중요한 건 차 값이 얼마냐. 150이라는 거야. 사장님이 이게 풀옵션이니까 폐차시키기 아깝다고 그냥 타다가 나중에 고장나면은 폐차시키기 가져오래. 폐차시켜도 100만 원 나온다고. <laughs> 키로수는 30만 다 돼갔는데 아빠가 엔진 소리를 들어보더니 이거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사게 됐지. 들을 수 있고?
아, 미치겠다 진짜.
여기 사모님 뒤에
깜짝 놀랄걸?
깜짝 놀랄 게 또 있어요? 아, 와, 이거 미쳤다.
무서웠어.
옥상에 너무 잘해놓은. 아빠가 얘기하긴 했거든요? 관리 너무 잘해놓으셨다고?
우리
우리 딸내미 왔다고 꽃이
너무 이쁜데요?
항상 건강하시죠?
나갖고 위에 것만 다시 덮은 거야. 한번.
새로 위에 덧댄 거예요?
그러네.
같은 거를?
아까 저기 밑에서 봤을 때.
어떤 거 이거?
응.
오, 근사해, 근사해. 오, 좋아, 좋아, 좋아.
풀옵션이래.
오, 오,
그래서 다 자동화. 깨끗하죠?
깨끗하다, 진짜.
응.
빨리 막걸리 사.
지금 장수로 사야 돼. 장수로. 장수로 사야지. 오래오래 타야 되니까. 지금 아빠랑 차 연수하러 나왔고 이걸 안 켜놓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쭉 해놓으면 알면서 네 개는 좌회전이 있다는 얘기야.
횡단보도 아니면 뭐. 아, 저 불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내가 우선권이지?
아, 스톱. 그래도 가. 조심해. 차 서행을 가야 돼. 우선권이라도. 너무 붙이지 마. 그냥 가. 계속 가. 계속. 자, 스톱, 스톱. 저 차 아직 웬만하면.
이게 뭐야? 아주 성지급하네. 내가 자꾸.
우회전 해야지. 우회전 깜빡이 또 여기 이렇게 또 나오네.
그러게.
여기서 이게,
와, 큰일 날 뻔했다. 아! 그리고 이게 여기 있었잖아, 나는. 그래서 자꾸 차 세우면 이래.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 그 다음에 나갈 거야, 다시.
다시 나갈까? 그럼 지금 바로 꺾어? 아, 이거 봐, 또 이런다니까? 이거 해?
여기다가 치면 돼. 자, 여기,
평행을? 평행 반대로? 돌아버리겠다. 나 평행 겨우 배웠는데. 응.
여기서 이 차에 붙여서 가. 그래야 턴할 때 앞에 안 걸려. 이 거리를 확보를 해야지.
오케이.
그러니까 좀, 이 차에 붙여놔야지 이 거리가 확보가 되지.
여기 자리가 확보된다고?
어.
응.
똥꼬를 최대한도로 붙여놔야 돼.
이거 봐. 너무 잘했지. 일자로 딱 간격도 딱 있고 저 뒷차랑도 괜찮고 여기 길도 방해 안 하고. 와, 빡세다 진짜. 씨. 자, 이렇게 차를 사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운전 연수도 받았고, 내가 한국에 빨리 온 이유가 내 친구의 친구가 한국인인데 여기서 결혼을 하신대. 그래서 내 친구가 결혼식을 가려고 한국에 왔단 말이야. 그래서 걔랑 시간 맞춰서 나도 일부러 일찍 들어온 거고, 그리고 마침 차도 생겼겠다. 결혼식 끝나고 서울 투어 해주겠다고 차로 막 호언장담을 해놨어. 근데 내가 아직 그때 핸드폰 개통이 안 됐었어. 우체국 알뜰폰이라고 그거를 신청을 해놨는데 해피콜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밀려가지고 2주까지도 걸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결혼식 전날에 대리점을 가가지고 이제 한 달짜리 선불폰을 이제 결제를 했지. 근데 그분이 내 핸드폰을 딱 보더니 이거 뭐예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구글 픽셀이요 했더니 자기 이거 처음 본대. 그래서 거기 있는 유심을 껴서 되는지 안 되는지 호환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되는 거야. 그래서 개통을 했는데 그건 또 안 되는 거야, 호환이. 그래서 내가 집에 샤오미 폰 옛날에 쓰던 거 있다. 그래서 요거에다가 껴서 사용을 하겠다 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가져왔지. 가져와서 껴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되는 거야. 그래서 아, 된다 하고 이제 다음날 결혼식에 준비 다 하고 여기 내비를 쳐가지고 안내 시작까지 누르고 내가 나갔어. 결혼식은 서울대였고 우리 집에서 88도로 타는 건 내가 알아가지고 내비를 안 보고 88도로 탄 다음에 핸드폰을 딱 설치를 하니까 이렇게 가는 경로는 나오는데 뒤에 배경이 다 날아간 거야. 이게 인터넷이 안 터지던 거였어. 우리 집 와이파이를 기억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와이파이 연결돼서 난 인터넷이 없다고 상상도 못했던 거야. 근데 이미 나는 88도로를 타버린 거야. 그래서 일단 좀 가다가 아빠한테 전화를 했지. 어떤 출구에서 나가는지라도 물어보려고. 그런데 전화가 안 돼. 이게 유심이 갑자기 얘랑 호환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 그냥 일단 갔지. 한참 가다 보니까 내 위치랑 경로랑 떨어져 있는 거야. 경로를 이탈한 거지. <laughs> 출구를 놓쳐가지고. 그래서 아, 좋됐다. 여의도까지 막 들어가 있어. 갑자기 시내로 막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이거 엿됐다. 이거 오늘 결혼식은 고사하고 내 친구도 못 만나고 난 집에도 못 간다. 차를 어디다 두고 집에 가. <laughs> 막 식은땀 막 뻘뻘 흘리면서 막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시내 가니까 이제 신호가 걸릴 거 아니야. 그래서 멈춰있을 때 내 원래 핸드폰으로 빠르게 막 와이파이를 막 잡아봤어. 공용 와이파이가 막 잡히대. 이걸로 내비게이션 하니까 다행히 얘는 그나마 좀 더 최신 폰이라 그런지 인터넷이 중간에 끊겨도 그 경로를 다 기억을 하고 어디서 꺾으세요 이런 말도 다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결혼식에 <laughs> 제 시간에 도착을 했어.
<laughs> 별일이지 진짜.
Yo-Yo's got a car! Whoa!
How fancy these two colors.
Oh, what is this? What's this?
DMZ 초콜릿. 친구가 DMZ 투어 갔다 와가지고 사온 거. 콩 같아, 콩.
What are you doing, Yo-Yo?
Apparently you gotta get rid of all the dirt. This is how you do it. For your car.
It's eatable.
Yeah, it is edible.
It's so soft.
June, she's having the 훈제 계란.
June, this is your I was a boiling egg.
There you go.
Not too bad.
Yeah.
So convenient.
Wow. Darling, it's so beautiful. You need to come. So beautiful. Say hi to Joanne.
Hello.
<laughs>